파이코인 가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파이 네트워크를 검색한 후 설치하시면 됩니다. 또한 파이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합니다. minepi.com. 두 번째, 회원 가입하는 방법은 페이스북과 핸드폰 번호 직접 입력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핸드폰 번호 가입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은 페이스북 창 예입니다. 왼쪽은 핸드폰 번호로 직접 입력을 하겠습니다. 국가는 사우스 코리아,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입력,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는 0 없이 쭉 이어서 입력합니다. 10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비밀번호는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 조합해서 8자 이상 쓰시면 됩니다. 비밀번호 한 번 더 입력을 하십니다. 제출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사우스 코리아, 그 다음에 대한민국 82번이죠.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10 이렇게 0 없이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 설정은 말씀드린 것처럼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 8자 이상, 비밀번호 한 번 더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계정 설정하기입니다. 여권의 이름 성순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여권이 없는 분들은 여권을 당장 만들지 않아도 되나 일단 여권을 만들 영문 이름 성을 정확히 작성해서 나중에 여권을 만드셔도 됩니다. 똑같아야 됩니다. 나중에 KYC 인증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영문 이름 성순으로 작성을 해서 계정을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입니다. 홍길동, 영문 이름은 길동이죠. 영문 성은 홍이고요. 사용자 이름은 아이디를 만드시면 됩니다. 영문하고 숫자 4자 이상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초대 코드는 mink8253, 요거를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입력해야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채굴 시에도 25% 가산이 됩니다.
계정 설정, 영문 이름, 여권 표기, 성, 영문성, 여권 표기, 아이디는 영문 플러스 숫자 4자 이상, 초대 코드를 mink8253 하고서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채굴은 간단합니다. 이게 채굴창입니다. 오른쪽 적색 원 안에 번개 모양을 클릭하면 채굴이 시작됩니다. 상단의 중앙의 숫자가 채굴된 양입니다. 3.5 하면 뭐 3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24시간마다 한 번 클릭. 작성하시면 이름 검토하기, 계정 인증하기가 있습니다. 가입을 하면 이름 검토하기가 활성화되는데 여권에 표기된 영문 이름 성순으로 대문자로 입력한 후 제출하기를 클릭합니다. 14일 이내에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앱의 왼쪽 상단에 세 줄 막대기를 누르고 제일 하단에 프로필을 클릭한다. 휴대폰 번호, 페이스북 인증, 비밀번호 인증을 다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이상 파이코인 가입 방법 및 인증받기 내용이었습니다.